스포츠서울 조윤영 인턴 기자. 아는 형님 배우 고아라가 가수 헨리와의 특별한 인연을 공개했다. 구일 오후 방송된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서는 미스 한무라 비, 위 주인공인 배우 고아라, 김명수가 출연해 남다른 예능감을 과시했다. 고아라는 이날 헨리와의 인연을 언급했다. 그는 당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는 외국인 친구들이 많았다. 며 내가 헨리의 한국어 선생님을 맡은 적 있다. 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. 이어 나는 영어를 배우고 헨리는 한국어를 배웠다. 며 상부상조했음을 고백했다. 그때 헨리의 한국어 수준은 안녕 정도였다. 는 고아라의 말에 멤버들은 지금은 정말 많이 늘었다. 며 감탄했다. 뜬금없이 헨리에게 영상편지를 보내기도 했다. 고아라는 지금은 헨리와 연락이 되지 않는다. 며 잘 지내니 응원할게. 라며 손을 흔들었다. 한편 아는 형님은 매주 토요일 오후 아홉 시에 방송된다. 요온즈 골뱅이 에스피오알티에스에스이오유엘 닷컴 사진 제이티비씨 방송화면.